오늘 저희 과에서 준비한 브리핑 내용은 신개념 캠퍼스타운 국제공모 추진 계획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공동캠퍼스 국제공모 추진 계획이라는 타이틀도 같이 붙이긴 했는데 사실은 뭐 아시겠지만 공동캠퍼스 내부의 국제공모는 이미 진행이 되고 있고요. 사실은 뭐 정확하게는 공동캠퍼스 공간에 대한 국제공모 추진 현황을 설명드리고 그 캠퍼스 타운에 대한 국제공모 추진 계획을 설명드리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4-2 생활권 전체에 대한 컨셉을 다시 한번 좀 리뷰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신개념 캠퍼스타운이 어떤 컨셉을 갖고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뭐 공동캠퍼스 현황은 어떤지 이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앞으로 지금 진행할 국제공모 추진계획 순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4-2 생활권 조성 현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저희 행복도시는 6개 도시의 기능을 대중교통 중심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분산해서 배치를 했고, 그 단계별로 생활권을 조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말씀을 드리게 될 4-2 생활권은 이런 6개 기능 중에 대학과 연구 기능이 부여된 생활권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아시겠지만 이쪽에 대전 가는 방면, 남동쪽이 되겠습니다. 4-2 생활권이 이제 당초에는 사실은 옛날 히스토리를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4-2 생활권 전체가 사실은 전체가 주거 생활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노란색으로 있었던 생활권인데 행복도시를 이끌어갈 수 있는 성장 동력이 단순히 중앙청사로만은 부족하겠다 이런 생각을 저희들이 했었고요. 그래서 2014년에 본격적으로 그때 우리 담당이신 우리 대변인께서 아주 역점을 두고 이 그림을 사실은 갖고 오신 분이십니다. 저도 같이 근무를 했었고요. 그래서 주거 기능을 대폭 줄이고 이런 산하경 클러스터 개념을 여기에 처음 도입한 게 2014년 경이 되겠습니다. 2014년 큰 청사진을 그때 수립을 하고 실질적으로 한 5년 정도 이제 흐른 셈이 됐죠.
지금 시점에서 보면 산학연 기능이 이제 어떻게 지금 지난 5년 동안 여기에 그 입주가 됐는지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산학연 중에서 이제 일단은 산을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기 이제는 도시첨단 산업단지로 우리가 별도 지정을 해서 세종 테크밸리라든지 이런 그 기능을 통해서 현재 한 60여 개 기업을 이미 유치했고, 물론 이 유치 기능은 우리 그 도시성장 촉진과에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데, 거의 그 대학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는 공간의 90%는 이미 분양이 돼 있고, 올해 그 분양을 세종시와 같이 진행을 하면 올해 거의 분양이 완료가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제 산학연 클러스터의 중심을 역할을 할 기능으로서 우리 산학연 클러스터 지원센터를 어떻게 보면 교두보를 건립을 했었는데, 그 산학연 클러스터, 이 공간에 가보시면 아마 건물 딱 들어선 게 산학연 클러스터 지원센터가 되겠습니다. 그거는 여기 이제 핵심 코어 기능을 함으로써 기업을 지원을 하고 기업과 대학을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데, 거기도 뭐 미래차 연구센터라든지 카이스트의 연구시설이라든지 이런 시설들이 입주를 해서 여기도 아마 올해 말이면 거의 다 채워질 걸로 그렇게 지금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산업 기능과 산업을 촉진해주는 기능, 그리고 그 옆에는 그 창업진흥원과 기정원, 공공기관이 됐죠. 그 입주가 확정이 돼서 착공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을 지원하는 기능, 그리고 실제 산업 기능, 제조 기능, 이런 부분은 사실은 전체 그림이 그려진 이후에 5년밖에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이 채워져 갖고 자족 기능을 이끌어갈 기능으로서 큰 역할을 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학연 중에서 산을 말씀을 드렸고요. 산과 연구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이제 하기능이 이제 대학을 중심으로 하는 역할이 되겠는데, 아시겠지만 이제 대학 유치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공동 캠퍼스라는 그 제도를 특별법에 반영을 했고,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재정 여건이 어려운 대학들을 유치하는 역할을 우리 도시성장 촉진과를 중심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대학들이 입주할 수 있는 공간을 이 공동 캠퍼스라는 공간 안에 녹여낼 수 있기 위해서 현재 국제 공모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릴 부분은 무엇이냐?
이렇게 이제 입주가 확정이 된 영역을 제외하고 나머지 도시 영역에 대한 그림을 다시 한번 좀 그리겠다. 그래서 산학연을 연결시킬 수 있는 도시 공간을 만들어 갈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도시계획을 하는 저희 정책과에서 그 역할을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4-2 생활권 여건은 중간으로는 BRT 도로가 이렇게 중심으로 지나가고요. 외곽순환도로도 그 외곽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쪽의 공간은 상당히 큰 여기가 안반 공간, 안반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공간이었는데 부지 조성이 상당히 돼서 이쪽은 가용용지가 거의 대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대학 부지 중에서 이제 상당 부분 금방 좀 이따 이제 사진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 대학 부지 또는 네이버가 입주할 공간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역 여건으로 입주할 수 있는 가용 부지가 상당히 제한적인 그런 지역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조금 시점으로 보니까 조금 시기는 지난 그런 항공사진이 드론으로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말씀을 드린 영역은 이렇게 BRT와 외곽순환도로를 사이를 둔 공동캠퍼스와 여기 산하클러스터 지역, 그리고 여기 BRT를 중심으로 한 대학 캠퍼스 타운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캠퍼스 타운에 대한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산학클러스터 전체에 대한 컨셉이 되겠는데, 즉, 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교육과 연구를 진행을 하는 이 그 캠퍼스 영역과 크게 그 민간 쪽에서의 연구와 제조를 맡고 있는 사이언스 파크로 크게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방 말씀드린 산업 기능이 대부분 요 사이언스 파크에 입주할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그 공동 캠퍼스를 중심으로 해갖고 구축할 창조형 캠퍼스가 큰 두 개 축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두 개 축을 지원을 해줄 나머지 도시 공간, 그 도시 공간은 결국 이제 상업 기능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상업과 업무, 문화 기능을 앞으로 담당을 하게 될 캠퍼스 타운, 이 영역을 저희들이 구체적으로 설계하기 위한 작업을 지금 시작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컨셉은 대학 연구 산업이 갖고 있는 기존의 경계를 사실은 과감하게 좀 허물고 이거를 그 도시와 같이 소통할 수 있도록 상업, 주거, 문화 공간을 현재 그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작업을 할 때는 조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특히 보행자가 중심이 돼야 하겠다. 그래서 보차분리라든지 소공원과 광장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그 만남을 갖다 촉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역점을 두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공동 캠퍼스, 우리 도시성장 촉진과에서 진행하고 있는 공동 캠퍼스 부분에서 이제 다시 한번 잠깐 말씀을 드리면, 다수 대학과 연구기관이 입주할 수 있는 공간을 공동 캠퍼스라는 공간에 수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 거기는 크게 임대형과 그 분양형으로 나뉘어져 있고, 중요한 부분은 2월에 국제공모에 대한 설계 공모작을 현재 그 5개 작품을 선정을 하고 최종 그 당선작을 2월에 선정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 내부의 공간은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 이런 대학과 도시를 연결할 수 있는 공간에 대한 설계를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제공모를 이제 어떻게 추진할 건지에 대한 계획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제공모를 추진하고자 하는 부분은 지난 11월, 19년 작년에 이미 결정이 됐고, 이 국제공모를 실질적으로 그 준비를 하고 진행을 할 그런 기관이 1월 말, 그러니까 뭐 지금 며칠 안 남았죠. 1월 말에 최종 선정이 될 계획입니다. 이 관리 용역 내용에는 공모를 그 과업의 범위는 이제 4-2 생활권에 실제 그 구체적인 토지 이용 계획이 확정이 됐거나 아니면 분양이 완료됐거나 이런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에 대한 그림을 그릴 계획이고요. 전체 면적이 95만 평방미터 정도 이렇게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전 준비를, 이 공모를 진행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총괄 조정 체계를 통해서 정책기획 과제를 과제로 선정을 해서 논의를 한 세네 차례 지금 운영을 진행을 해왔고요. 그때 이제 중심이 됐던 부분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각 용도 간의 경계를 허물 수 있도록 BRT 및 보행축을 고려한 프로그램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라는 논의가 됐었고, 조성공사가 끝난 부분도 있고 이제 매각도 끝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약간의 그 제약이라든지 이런 거를 고려한 현실적인 계획의 필요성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기존에 입주한 그런 그 주체들이 그 필요라는 그런 니즈들을 우리가 반영을 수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특히 이제 금방 말씀드린 공동 캠퍼스 국제공모 결과가 2월 말에 끝나기 때문에 그 결과를 수용할 수 있는 그런 탄력적인 계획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들이 이제 국제공모 진행하기 전에 학생들이라든지 또 전문가를 통해서 간단한 아이디어 공모를 작년에 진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나왔던 여러 가지 좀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몇 개 소개를 드리겠지만 이거를 아마 이 전체 아이디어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공통 키워드는 사실은 복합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 용도 간의 복합과 그리고 경계를 허물자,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램, 이런 부분이 공통적으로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됐던 건 기존의 어떤 그 캠퍼스라고 하면 저희들이 대학의 영역이 이렇게 딱 구분이 돼 있죠. 그래서 담장을 딱 둘레치고, 그리고 이제 밖에는 또 도시 영역인데, 이런 대학 영역과 도시 영역이 이제 분절이 돼 갖고 동떨어서 지금 서로의 기능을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여러 기능을 복합할 필요성에 대한 강조를 여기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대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주로 이제 밤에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낮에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공유 개념에 대해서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산학협력을, 두 번째 작품은 산학협력을 좀 강조를 하고 구체적으로 산학협력을 어떻게 진행할 건에 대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한 작품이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건축 단위에서 밑에 보면 위에 보면 대학의 일부 학과가 있고 주변에는 연구 기능이 있고 또 옆에는 메이크 스페이스가 있고 또 밑에 있는 이제 상업 기능이 있고 이런 다양한 기능을 하나의 공간에서 건축적으로 어떻게 구현을 할 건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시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6개 이런 도로 기능, 다양한 기능을 기존에 있던 형식이 아니라 복합화해서 어떻게 보면 큰 축과 가지를 통해서 이렇게 도시 곳곳에 연결해 나갈 필요성이 있다, 이런 부분을 강조한 작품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공간적 범위는 기존에 이제 국제 공모를 진행하거나 아니면 매각이 끝났거나 구체적인 계획이 완료된 그런 생활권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에 대해 공간적 범위를 두고 캠퍼스타운 공모를 진행할 계획이고요. 이거를 진행하기 위해서 운영 조직도 구성을 하고 또 민간 전문가인 PA도 선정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공모를 위한 사전 준비, 거기에는 공모 지침 작성에서부터 작품 접수, 그리고 선정, 그리고 최종 작품이 선정이 되면 개발계획 수립으로 연결되는 그런 전 과정을 여기서 관리할 계획입니다. 일정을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 이제 첫 번째 공고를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전체적으로 운영할 기관에 대한 선정은 1월 말에 완료가 될 계획이고요. 그 기관이 중심이 돼서 3월에 공고를 해서 1, 2차 작품 선정 접수를 거쳐서 올해 7월까지 최종 당선작을 선정하는 걸로 그렇게 준비를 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제가 한 조금 시간 생각보다 많이 썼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질문 있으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